문제 문장. She does not shy from a fight, and she has a flair for political theater to make Ted Cruz envious. 일. 단어 분석. 피하다, 회피하다. 주로 어려움이나 책임을 피하려는 상황에서 사용. He never shies from taking responsibility. 그는 책임지는 것을 절대 피하지 않는다. 타고난 재능, 독특한 능력. 어떤 일에 뛰어난 소질이나 자연스러운 감각을 지칭. He has a flair for languages. 그녀는 언어에 타고난 재능이 있다. 정치적 쇼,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과장되게 행동하거나 보여주는 행위를 뜻함. The debate was pure political theater. 그 토론은 완전히 정치적 쇼였다. Envious. 부러워하는, 질투하는, 질투심이나 부러움을 나타냄. 예문 I am envious of her achievements. 나는 그녀의 성취가 부럽다. 이. 문장 해석. 그녀는 싸움을 회피하지 않으며 정치적 연극에 대한 타고난 재능이 있어 Ted Cruz가 질투하게 만든다. 삼. A. Performance, 공연, 성과, 문맥과 맞지 않음. B. Imitation, 모방, flair는 창의적인 재능과 관련됨. C. Fulfillment, 성취, 충족, 문맥과 연관성이 낮음. D. 소질 적성, flair와 가장 유사한 뜻, 정답. E. Apathy, 무관심, 냉담, 반대 의미. 사. 정티튜드. 오. 학습 포인트. Flair는 자연스럽게 타고난 감각이나 스타일을 강조. 유사 표현 knack, talent, aptitude. 문제 문장. Cultural